아유, 아유, 잘 잤다. 아, 학교 가야지. 퇴, 퇴. 나는 달려간다. 아야. 하늘이 안녕. <laughs> 귀여워. 근데 하늘이 왜 못 나오고 있지? 요거 풀어줘야겠다. 이렇게 좀 있다가. 자. 차! 왜 안 되냐? 짝짝. 알겠어. 잠깐만 기다려봐. 오케이, 됐다. 난 간다, 하늘. 안녕, 나이. 왜 날 때려? 아니, 왜 날 때리니? 하늘, 일로 와. 얘 어딨어? 일로 와. 너 여기에 있어. 내가 학교 끝나고 갈 때 데려다 주, 같이 가자. 선생님, 안녕하세요. 그래, 안녕. 자, 오늘은 철학을 해볼 거야. 벌써 우리 이거 해? 수업이 끝났요. 자, 얘들아, 잘 가. 네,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. 하늘, 맞다. 하늘, 가자. 가자, 하늘아. 나를 따르라. 타타타. 아까 나 따라왔으니까 나 이번에도 나 잘 따라왔어? 자, 난 여기 있어. 나 들어간다. 아, 맞다. 밥 줘야지.
아휴, 다 정리 좀 해놓고.
동물 없나? 박쥐가 왜 저렇게 많아? 우리 동네는? 토끼다. 토끼. 안녕?
할머니 내 거 갖고 오는 손녀딸 줄까봐 애매를 알라먹어.
열어줄게. 열어주면 얘가 들어가지 않을까? 토끼가? 들어가네. 토끼 좀 유인해볼 게 없나? 오, 돼지고기네. 아, 근데 어제 이거 내가 먹으려고 샀는데. 그냥 주지 뭐. 뭐가 이렇게 없어? 빨리 가서 줘야지. 하나나, 먹자, 이거.
아이고, 맛있죠. 너 4개 먹고 쟤네들도 4개 줘야겠다. 안녕, 얘들아. 오랜만이구나. 얘들아, 분가 좀 해줄래? 하나, 둘, 셋. 이제. 너네 왜 안 먹어? 먹기 싫어? 그래, 알겠어. 난 간다. 하늘이만 조금 더 줘야지. 하늘! 너무 맛있어. 난 간다. 아, 우편에 뭐가 없나? 어? 오, 어제 내가 시켜놓은 게 다 왔네. 그러면 집에 들어가자. 아, 오늘은, 아, 그래, 서점 좀 가서 책 좀 읽을까? 오늘 좀, 뭐야, 이게. 좀 가자. 나나나나나. 달달 서점. 안녕하세요. 그래, 안녕? 여기 4개, 여기 4개, 4개, 4개. 저 이거 좀 살게요. 그래, 그게 얼마세요? 뭘로 하세요? 아, 몰라. 이거, 얼마예요? 그거, 오늘은 소중호 포션을 하니까, 오늘은, 소중호 포션 4개? 예. 지도 제작자님. 자, 나까지 왜 걸려? 자, 님 이거 쓰시고, 님 이거 쓰시고. 자, 잔돈 주지 마시고요. 화염저항도 드릴게요. 자, 안녕히 계세요. 아, 맞다. 이거 좀 가져가야지. 나 이거 4개 왜 가져갔냐? 이렇게 가져가고. 책이 없어, 책이. 그래서 오늘 선생님한테 2교시 때 혼났었는데. 빨리 가자. 안녕히 계세요. 잠깐만, 이거 막대 연필로 바꿔줬거든. 아, 네, 감사합니다. 근데 막대가 없네. 그지? 저기 나무 좀 갔다 올까? 아저씨, 아저씨, 나 좀 살려줘. 아저씨 못 나가고 있어요, 저. 그랬다. 저기 가서 나무 좀 캐와야지.
그리고서 막대를 만들자. 연필하고 형광펜 만들어야 되니까 많이 필요하겠지. 그러니까 많이 가져가야지. 헤헤. 자, 알고. 두 개 하고, 아, 8개밖에 안 되네. 막대기가 없지? 여기 있을 텐데. 막대기 위에 있다. 이거 다 줘. 내 막대 어떻게 만들더라? 망했네, 까먹었어. 오케이, 됐다. 저 내놔. 아, 죄송해요. 렉이 걸리네. 16개 만들어줬네. 그럼 가자. 아, 길. 아, 걸. 자, 안 만들어도 되고, 우리 집에서도 만들어도 되지. 응? 응. 이거는 연필만 있으면 되겠지? 연필
우리 할머니 뭐.
지우개 됐다. 이거는 필요 없다. 아, 근데 얘네들 왜 이렇게 많아? 이거 좀 버려야겠다. 이런 게 많아서야. 물에다가 갖다 버려야지. 죄송해요. 소리가 많이 컸죠? 와, 이렇게 많이 버렸네. 이거 나무 막대기도 버려야겠다. 이거 연필 지우개 안 돼. 이거를 대신 버리자. 그리고 나무 표지판도 버리고. 아니, 버리고 그래. 아, 빨리 자고서 내일 학교 가야 돼. 학교를 또 가야 된다니. 아, 오늘 하루 일상 정말 좋았다. 아, 안녕.